안녕하세요, 하트쌤입니다. 네, 지금 달리는 차 안입니다. <laughs> 네, 어디론가 가고 있는데요. 와, 너무 신나요. 어딜까요? <laughs> 네, 캠핑장을 가고 있습니다. 둘이서만 캠핑장을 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아, 그래서 진짜 큰맘 먹고, 네, 저희 신랑이 아, 두 달 동안 준비를 해서 네, 드디어 갑니다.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문경의 미산 가족 오토 캠핑장 거기에 가요.
네.
요 강가거든 지금.
음, 이제 거의 다 왔대요. 마스크를 하고 내릴 준비를 해야 되겠어요. 아, 자연을 보니 너무 좋은데요?
여긴가 봐. 찍어. 여기 찍어야지.
잠시.
제일 주차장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캠핑장, 숲속 펜션.
어, 물이다, 물.
살수차가 물을 계속 뿌리는, 어우, 물 끝내주는데.
와. 어, 열 체크도 다 하고, 어, 안전한 거 확인한 다음에 들여 보내주시네요. 어, 이제 집의 형상이 느껴지는데요. 이게 오빠 쉘터? 네, 쉘터 고정 완성입니다. 물가는 그럴싸하게, 어, 설치가 되었네요. 안에 이제 테이블도 넣고 의자도 넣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텐트가 <laughs> 이렇게 작게 보이다니. 아, 아늑하고 좋습니다. 아, 배고프다. 아, 이게 분위기 좋은데 오빠?
그러게.
나는 운동한데 오빠는 슬리퍼네.
어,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데 불편해서.
<laughs> 응. 여기 되게 좋다 진짜.
음,
딱 진짜 좋은 게 우리 텐트 앞에 물이잖아 여기.
음.
와, 이야, 진짜 좋다.
아, 또 캠핑장까지 한번 갔다 와봐야 되겠어.
위에 너무 좋다.
음.
배고프지만 너무 좋다. 이리 와. <laughs>
벌써 텐트 친다고 지쳐서.
오빠 아직은 상태 정상적이야. <laughs> 멀쩡해. 와.
와, 이제 불이 많이 올라왔다. 삼겹살을 드디어 구워 먹는 거네.
자, 비 와요, 비 와.
<laughs> 비가, <laughs> 비가 와서 이거 비 맞으면서 구운 삼겹살이에요. 아, 이 맛있는 고기를.
비를 맞아서.
음, 확실히 숯에 구우니까 진짜 맛있는 거야. 아, 이게 야영의 또 참 맛이죠. 음, 너무 맛있습니다.
응. 자, 음, 김치도 어젯밤에 꺼내놨다고 좀 익었네.
음? 지금 해가 나요. 또 저희 신랑 또 가면 못 있죠. 또 불 다시 지피고 조개구이 한다고.
또 라이터가 그냥.
<laughs> 아, 추억은 많이 쌓고 가겠네요. 와, 나 저것만 기다리고 있어. 와, 드디어 입이 벌어졌습니다. 조금만 더 참으면 됩니다. 오! 아, 대박. 오빠, 나 입 벌어지는 순간 포착했어.
응? 어,
어. 음, 와, 향이 진짜. 오빠.
죽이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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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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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로지 가리비만 쫓아가서 찍는 거야, 지금.
더 올려놓고 올게, 일단.
어우, 김이 모락모락. 네. 네, 장갑 끼고 이제. <laughs> 무장하고. 요거 되게 좋다, 오빠. 이거, 이거, 이거.
음. 드셔보시오.
아, 아, 오빠 먼저 한 입 드셔보세요. 뭐에 찍어 드실라요? 초장? 예쁘게 먹어. <laughs> 맛은 어때?
바닷가에 온 것 같아요.
아, 진짜 맛, 맛있어. 오빠 되게 맛있다는 소리 안 해서. 맛있어요? 음.
어우, 커, 커.
횟집에 나오는 거 코딱지만한 거 나온 거 아니야.
음, 음,
국물 싹 먹어봐봐.
맛있다.
맛있지?
음, 구운 향이 나, 오빠, 구운 향.
야, 국, 국물 먹어.
국물?
응.
국물 먹어보래요, 우리 신랑이. 시키면 해야죠.
완전히 그냥 조미료 엄청 막
음, 너무 짜! <laughs> 정말, 국물은 아니야. <laughs> 음, 맛있다.
맛있는데?
마요네즈하고 피자 치즈를 갖고 온 이유는 뭘까요? 음. 오, 날린다. 아까 마늘 넣었던 게 그건가?
응, 두 개 다 마늘
음, 마늘을
고.
급하게 막 <laughs> 마늘을 쪄서 넣고 그다음 마요네즈 올리고. 맛있겠다. 이게 더 맛있겠다, 오빠.
당연히 더 맛있지.
그래?
그 마이하고 하나.
<laughs> 어, 저 뒤에 뭐지? 어, 장작이다. 우리 또 이따 캠프파이어 하는 거야? 자, 피자 치즈. 아까 가리비는 오빠 맛있긴 했는데 조금 짰거든?
응, 응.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진짜로. 오, 아직은 잘 뭐 안 보이는데. 와, 향이, 어, 진짜 맛, 아, 진짜 향이 진짜 끝내주는데?
아니, 마늘까지 해서 완전히 죽이잖아. 자, 자, 보세요.
와, 오빠 먼저 드세요, 항상. 그렇듯이. 자,
마늘에 마요네즈와, 아, 후추가 안 넣었다.
네. 오, 쭉쭉 늘어나.
어, 후추 좀 뿌리자. 어, 너무 많이 뿌렸어.
후추를, 어, 이렇게 뿌려서. 그래도 괜찮아.
후추에
음.
피자 소스에 마늘, 마요네즈.
피자 소스?
아, 피, 피자 치즈.
<laughs> 응. 어때요?
후추 너무 많이 뿌렸어. 맛있어.
아, 후추 맛이 강해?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음. 불이 두 개가 지금 지펴지고 있는데요. 우선은 뭘까요? 어, 좀 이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는, 어, 다시 날씨가 좋아진 탓에 삼겹살과 소고기를 어, 굽고 있습니다.
와, 이거였어. <laughs> 이게 더 맛있을 것 같다. 아우, 김 모락모락 나는 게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보이나? <laughs> 사실 집에서 자주 이렇게 신랑이 쪄줬거든요. 그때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또 오늘 구운 걸 처음 먹었었어요. 먹어볼게요. 초장을 찍어서. 음. 음,
어, 연기가 너무 많이 난다.
오빠
어?
<laughs> 이게 훨씬 맛있어. 진짜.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비 와요.
비 와요. <laughs> 오빠 진짜 비 오는 소리인데? 똑같아. 지금 이렇게 해가 막 쨍쨍하는데. 아, 날씨 진짜 좋다. 하늘도 파랗고. 아까 비 왔다는 게 있지? 믿겨지지가 않아. 일기예보 정확하네. 소나기 온다는 거.
어?
소나기 온다는 거 정확하네.
그런 거 정확하게 안 맞히는 게 좋아.
맞아. <laughs> 맛있어 보인다. 아, 역시 캠프파이어예요. 아. 와, 오빠 언제 고구마까지 챙겼어?
아우, 나야 잘 챙기지.
진짜 대단하다 진짜. 우리 신랑. 아우, 낭만적이야. 오빠, 이런 데 오면 또 사발면이야.
그렇지.
드셔보세요. 응?
사발면 진리.
아우, 진리지. <laughs> 음. 어, 에이에스엠알을 해야 될 것 같아, 오빠.
진리입니다.
진리입니다. 항상 국물을 이렇게 착 한 모금 마셔줘야 돼, 그치?
아, 뜨거워. 맛있네요. 아, 진짜 맛있어.
아우, 그냥 내가, 어, 내가 막 속이 다 풀어지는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응. 고구마. 오. 사실 하나는 이미 우리가 시험 삼아서 먹었는데, <gasps> 아우, 되게 잘 익는다. 난 잘 안 익을 것 같은데.
드세요.
뜨거워서 여기다 놔주세요.
드세요.
네.
나는 이거 먹을게. 내가 먹어볼게.
네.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잘 익었어.
그래.
고구마 소주.
쫀득고구마. <laughs> 어때? 고소. <laughs> 고소 고소해?
고소해.
음. 이제 저녁 일곱 시? 어, 좀 돼서 불을 켰, 음, 이제 좀 조명빨이 좀 좋네요. 아, 이 공기 좋은데요. 동네 한 바퀴 돌고 와서, 어, 이제 너무 춥고 그래서 이제 곧 텐트를, 어, 내려보겠습니다. 대문을 내려보겠습니다. 오늘 진짜 바람 되게 많이 부네요. 뭐야? <laughs>
어때?
아늑해.
아늑하지?
어. 와, 하나도 안 어둡고 오빠. 이제 밖이 아직 완전 깜깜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되게 아늑해요. 깜깜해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와, 바로 이거군요. 이 실내에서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난로 대용으로.
음. 오빠, 고등학생 같아.
다 고등학생이야.
<laughs> 사기.
순수해져.
나한테 사기 사기 그러더니 자기 사기야. 이거 뭐야? 어, 무서워. <gasps> 뭐 가위 <laughs> 공포야? 이거 공포 영화야 이거. 이제 이 차로 우리 마른 안주와 함께 피스타치오랑 과자랑 음, 맥주 한 잔 딱 해야죠.
피스타치오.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피곤해도,
아무리 힘들어도. <laughs> 어, 이거 효과 좋아요. 이거 너무 따뜻하고 밖에 온도하고 밖에 온도하고 완전 달라요 지금.
감성도
이거 너무 따뜻해. 밖에 진짜 추운데.
아니, 나도 이 정도로 좋을 줄 몰랐어. 자, 건배. 귀신이다.
오빠는 <laughs> 오빠는 그래도 괜찮아. 난 내 쪽을 보여줄 수가 없어. 진짜 얼굴만 하얘. 달걀 귀신이야. 음, 지금 새벽 여섯 시입니다. 저희 신랑이 모니터 그려주고 있습니다. 아, 새벽에 나가니까 너무 상쾌하더라고요. 너무 잘 잤어요. 꽃자루. 오빠 굿모닝. 한번 나가볼까요? 음, 애들도 이제 일어나서 다니네요. 우리가 제일 부지런한 것 같아. <laughs> 부지런한 게 아니라 너무 일찍 잤지. 이제 아홉 시 반에 잤어요. 아홉 시 반에. 말이 돼? <laughs> 설거지하러 간 우리 신랑 쫓아왔습니다. 와, 맛있게 끓였다. 음, 쌈,
이 면을 먼저 먹어야 되는데.
아, 면부터?
응. 햇빛 나는 거 봐. 어.
와, 해만 나면 좋아해, 그지? <laughs>
밤새도록 바람 쌩쌩 불고 텐트 날아가는 줄 알아.
나 진짜 텐트 날아갈 뻔했어. 좀 살짝 걱정되더라.
잘 써서 끄떡 없더라고.
어. 밥도 다 먹고, 커피도 한 잔 다 마시고. 아, 가요? 네. 아, 상쾌하다. <laughs> 정말 상쾌해요. 음. 아쉬운 점이 하나 있긴 해요. 저 뒤쪽에, 어, 차가 밤새 달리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 점이 조금 아쉽긴 했어요. 그래도 대체적으로 대만족이었습니다. 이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소나기만 잠깐 와서 얼룩이 져가지고 그거 다 지금 닦아내고 있어요. 아이고, 힘들다 소리 웬만하면 안 하는데 힘들다네요. 아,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하네. 네, 이제 여정을 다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지금 차에서 네, 대기 중입니다. <laughs> 어땠냐고요? 네, 너무 아무것도 한 게 없어서 신랑이 다 해줘서 진짜 공주 대접 받고 갑니다.
다음에는 저희 가족과 함께 또 신나는 캠핑을 또 하러 오겠습니다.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 우리 아들 시험이 일단 끝나야 돼요. 중간고사. <laughs> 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네, 저는 하트쌤이었습니다.